여러분, 사람이 진실을 마주하면 두려울 게 없다? 뭐가 두렵나? 죽음도 안 두려워, 진짜로. 진실이 없으니까 두려운 거예요, 항상. 여러분의 진실이 뭐예요? 아프다는 거잖아요. 그걸 인정하시라고요. 제대로 아프시라고요. 근데 계속 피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어중간하게 아픈 거예요. 그게 쌓이면 뭐가 된다고요? 한이 맺히는 거예요, 그때부터.
제가 정신분석을 공부하면서 저희 은사님 되시는 그 교수님하고 작은 논쟁을 벌인 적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문득 저에게 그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변 교수는 귀신의 존재를 인정하냐? 그래서 내가 예, 저 인정합니다 하니까 그럼 너는 정신분석 자격이 없다. 제가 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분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그분도 기독교인이셨고, 그분도 그 미국에 있는, 그 뉴욕에 있는 그 유니온 신학대학에서 공부를 제대로 하신 분이십니다. 목사님이기도 하시고요. 목회는 하시지 않지만 성경적인 배경과 지식이 분명히 있는 분이셨습니다. 제가 좀 의아했어요. 왜 저런 말씀을 하실까? 성경에도 보면 귀신 얘기가 있는데. 근데 그분 말씀 그랬습니다. 귀신이라는 실제가 영적으로 존재한다고 하더라도 정신분석을 공부한 사람들은 그 귀신의 실제가 영적으로 존재한다는 그거를 주장하는 것은 종교적인 차원이고, 심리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우리 심리 내적인 존재로서의 귀신, 다시 말해서 인간의 인식 안에서의 그 귀신의 문제를 다뤄야 된다. 그 말씀을 하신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융도 그런 말 한 적이 있습니다. 나는 초월적인 신이나 초월적인 마귀나 귀신, 천사, 이건 관심이 없다. 그건 종교가 다룰 일이다. 나는 인간의 심리 내적인 면에서, 그러니까 인간의 심리 안에서 그 신이라고 일컬어지는 어떤 표상, 귀신이라고 일컬어지는 어떤 대상, 그것의 뿌리가 어디에 근거하는지를 연구할 뿐이다 라고 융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참 그분의 말씀이 옳죠. 제가 그런 비유를 자주 듭니다. 여러분들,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만 새가 하늘 위로 왔다 갔다 하는 건 막을 수가 없잖아요. 공중에 왔다 갔다 하는 건 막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제 머리에 둥지를 트는 거는 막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무슨 말이냐 하면, 여러분들 그런 말 있잖아요. 똥이 있어야 똥파리가 있다. 귀신이 그냥 낍니까? 귀신이 그냥 역사합니까? 귀신이 만약에 역사한다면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일 겁니다. 바로 트라우마예요. 상처. 혹은 한이 맺힌 마음, 억울한 마음. 다 상처 아니겠습니까?
그런 마음속에서 악한 영들이 기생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어제 거짓의 사람들이라는 그 책을 가지고 잠깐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정신분석의 역사에서 귀신 들림을 연구하신 독특하신 분이 있습니다. 예, 스코틀랜드 출신의 로널드 페어베언입니다. 이분은 그 책을 한 권밖에 쓰신 게 없어요. 단 한 권. 근데 그 한 권으로 프로이드의 약점을 그냥 공격을 해버린 참 대단한 분이십니다. 진정한 의미에서의 대상관계 이론의 아버지다 라고 불리는 사람이 바로 페어베언입니다. 사실 이분은 좀 이력이 독특한데요. 원래는 목회자가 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되려고 하다가 그 당시에 전쟁을, 세계대전을 보면서 아, 내가 해야 될 일은 목회가 아니라 사람들의 병든 정신을 치료하는 일이다 싶어서 이분은 이제 정신과 쪽으로 이제 공부를 하신 분입니다. 그러면서 프로이드를 팠고 프로이드를 공부하다가 프로이드의 모순을 많이 이제 직면하면서 자신만의 새로운 이론을 도출해낸 이론이 바로 페어베언의 대상관계 이론입니다. 그분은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귀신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의 귀신은 우리가 뭐 어릴 적에 봤던 뭐 공포영화에서 봤던 그런 귀신이나 뭐 전설의 고향에서 봤던 귀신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나쁜 대상 체험으로서의 귀신입니다. 나쁜 대상 체험으로서의 귀신. 그러니까 어릴 적에 나쁜 대상과의 경험을 하고 나면 그런 경험들이 내면에 쌓여서 만들어진 결과물이 귀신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귀신의 뿌리는 페어베언에 의하면 영적인 존재가 아니라 바로 나쁜 대상입니다. 뭘 좋다 나쁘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 것은 주관적인 면이겠죠. 근데 어릴 적에 아기가 이 셀프죠. 자기가 형성이 되기도 전에 돌보는 대상과의 관계에서 많은 어려움을 경험한다면, 다시 말해서 필요치 않은 정도 이상의 어떤 고통을 경험한다면 그 아이 내면 속에 그 좋음의 요소가 없겠죠. 제가 정신분석을 공부하면서 깨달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좋음과 나쁨의 경계가 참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좋음을 좋음으로 느낄 수 있는 것도 어빌리티, 바로 능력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좋음과 나쁨의 이 구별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좋음과 나쁨을 구별하는 동시에 한편으로는 좋을 수 있고 나쁠 수도 있고, 다시 말해서 좋고 나쁨의 이원론적인 이 가치를 통합할 수 있는 하나로 이런 정신적인 세계가 굉장히 대단한 것입니다.
어릴 적에는 잘 몰랐습니다. 그런 것들을. 그래서 여러분들 페어베언이 말하기를 귀신의 뿌리는 바로 나쁜 대상 체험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스카펫도 거지 사람들에서 그런 말을 합니다. 누가 귀신 들린 사람이 많을까를 연구해 보니 이분에 의하면 가장 고립된 사람, 가장 외로운 사람, 그런 사람들을 마음속에 귀신이 깃든다. 왜 그럴까? 스카펫에 의하면 한 가지입니다. 너무 외로우니까 귀신을 부른다. 그런 말을 제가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영적인 모든 차원도 인간의 심적인 차원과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신학대학이라든지 교회에서 이제 성경을 공부를 할 때 심리적인 면을 잘 못 배웠기 때문에 무조건 영적인 차원으로만 이야기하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릴 적부터 뭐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좀 봤는데 가만히 보면 귀신 들린 것 같지가 않아요. 뭔가 이렇게 잠시 자기 최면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하는 것 같지 귀신 때문에 저렇게 행동한다? 그런 의심이 참 드는 경우가 참 많았습니다. 우리 기독교에서는 그런 말을 합니다. 누가 귀신 들린 사람이냐? 첫 번째, 눈빛이 이상하다. 두 번째, 예수 이름을 저주한다. 뭐 소리를 지른다. 발작을 한다. 뭐 이런 면을 가지고 귀신 들렸다. 이런 말을 합니다. 제가 오래전에 한 어린아이가 한 10살도 안 됐죠. 그 아이가 기도원에서 막 갑자기 기도하다가 갑자기 얘가 예수 미친놈, 예수 미친놈, 예수 X새끼, X새끼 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사람들이 그 아이를 제재했죠. 나중에 보니까 얘가 귀신 들린 줄 알았더니 보니까 얘 부모님이 사이코예요. 5시만 되면 아이를 깨웁니다. 자고 있는 아이를 깨워서 1시간 동안 성경을 읽게 해요. 예. 아침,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라 이 말이죠. 6시까지 그 아이는 그냥 졸린 눈을 비비면서 성경을 읽어야 돼요. 억지로. 그리고 부모님이 항상 완벽주의였기 때문에 또 강박증이었기 때문에 아이가 조금만 자기들의 틀에서 벗어나면 막 혼을 냅니다. 때로는 구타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 아이의 입장에서 예수라는 존재를 얘가 뭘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 입장에서 예수를 생각하면 항상 폭력, 가학, 두려움, 저주, 미움, 뭐 이런 의미가 생각이 나겠죠. 그래서 이 아이는 예수란 말이 나오면 아주 히스테리적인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아이가. 그러면 그 아이가 예수님을 욕하고 저주하는 그런 모든 게 귀신 들린 겁니까? 그 아이의 트라우마는 아니었을까요?
여러분들, 저는 항상 이 문제를 고민을 해왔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귀신은 상처가 있어야 역사합니다. 트라우마가 있어야 역사합니다. 마음의 컴플렉스나 한이 맺히면 역사합니다. 마음이 혼란하면 역사하고요. 예, 고립감을 가지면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저는 그 귀신 들림을 저는 분명히 정신증의 한 부류다라고 생각합니다. 스카펫도 말하기를 악이라고 하는 것을 더 이상 신비화하면 안 된다. 그게 정말 진짜 악의 잘못된 개념이다. 악은 구체화해야 된다. 그리고 악은 질병이다. 고로 악은 치료할 수 있다. 라는 전제를 갖고 악을 다뤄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굉장히 동의합니다. 제가 어제 소개해드린 스카펫의 그 아직도 가야 할 길에서 스카펫은 그 귀신 들림을 또 치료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말이 많습니다. 근데 한마디만 말합니다. 귀신을 쫓는 거는요, 능력이겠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사랑입니다. 제가 들은 얘기입니다. 어느 시골 마을에 교회 전사님이 부임을 했습니다. 교인이 한 몇 명 안 돼요. 한 10명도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전사님이 아유 가기 싫은데 간 거예요. 목사를 안수를 받으려면 이제 그 과정을 거쳐야 되니까. 그런데 마을로 들어가자마자 한 나이 드신 여자분이 나오셔서 아이고 전사님이시죠? 그래서 예. 아이고 저기 저 소문 들었습니다. 교인이에요. 그래서 아예 안녕하세요. 하니까 아이고 전사님 좀 도와주세요. 하니까 뭘 도와드려요? 저희 집에 제 아들내미가 귀신 들린 아이가 있어요. 나이가 어린데 요즘 말로 하면 중학교 1학년 정도 나이가 되는데 애가 너무너무 난폭해요. 애가 막 거품 물기도 하고 눈빛도 이상하고 하나님을 저주하고 기도해도 소용이 없어요. 그 전사님이 오셔서 기도해 주시면 나을 것 같으니 도와주세요. 그래서 전사님이 큰일 난 거예요. 나 그런 거 잘 모르는데 해본 적이 없는데. 그래서 방에 들어갔는데 그 애를 데리고 오는 거예요. 막 애가 막 갑자기 막 사납게 째려보면서 욕을 하고 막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러더니 그 여자 집사님이신가 그분이 아유 잘 부탁합니다 하더니 문을 잠그는 거예요. 이 전사님 큰일 났잖아요. 애는 난리를 치고 있고. 그래서 또 안수를 했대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귀신 나가라! 귀신 나가라! 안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또 욕을 했대요. 이 나쁜 새끼 나가라! 나쁜 귀신 나가라! 한 30분 욕을 하고 소리를 질렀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는 거예요. 너무 지치는 거예요. 무섭기도 하고 얘는 막 더 발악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하도 귀신이 안 나가니까 그런 말을 했대요. 그런 생각을 했답니다. 아니 분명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물리쳤는데 나가라고 했는데 왜 안 나가지 귀신이? 왜 안 나가지? 아, 욕을 해서 안 나가나? 욕을 해서? 그래서 나가세요! 제발 나가세요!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참 코미디죠. 한 40분 뒤에 문이 열리면서 그 집사님이 하신 말씀, 전도사님 안 나갔어요? 아유 그러면 그냥 나오세요. 그냥 어쩔 수 없죠. 팔자주 팔자주 어떡할 거예요. 나와서 식사라도 그냥 하세요. 얼마나 힘드세요. 순간 너무 쪽팔리대요. 한마디로. 너무 창피하더래요. 그 집사님 문 닫아요. 내가 해볼 때가 다 해볼 테니까 문 닫으세요. 다시 기도를 했는데 순간 마음속에 뭐가 밀려오냐면, 야, 내가 어떻게 죄종에 대해서 이거 하나 못 줬냐 진짜 이거 너무 내가 한심스럽다. 그러니까 얼마나 기도를 안 했기에 이거 하나 못 처리하느냐. 그러다가 아이를 보니까 아이가 순간 무서운 게 아니라 불쌍해 보이더래요. 얘는 어린 나이에 어떻게 이런 귀신 들려서 이렇게 난리를 치고 있냐 싶어서 갑자기 그냥 왈칵 눈물이 나오더랍니다. 그래서 그냥 발광하는 아이를 데리고 기도를 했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내가 주의 종인데 너무나 무능합니다. 저 창피합니다. 주님, 제가 이 아이를 귀신 쫓을 힘은 없으니까 차라리 이 아이에 붙어있는 귀신을 저한테 보내주시고 이 아이는 좀 살려주십시오 라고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했는데 즉시 애가 나은 거예요. 전사님이 되게 깨달은 겁니다. 아하, 귀신을 쫓는 건 사랑이구나. 그 사랑이 전제된 능력이 쫓는 것이지 그냥 능력이 쫓는 것이 아니구나. 여러분들, 하버드 대학교 의대 교수였던 그 마이스너 교수가, 마이스너, paranoid 편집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신 분인데 이분이 그런 말을 합니다. 심리치료가 뭐냐, 정신분석이 뭐냐. 15세기의 중세기에는 exorcism, 귀신을 쫓는 행위가 있었다면 21세기에는 사이코테라피, 심리치료가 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심리치료라고 하는 것은 내담자의 마음속에 있는 귀신을 쫓는 행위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울증 귀신, 강박증 귀신, 경계선 귀신, 모든 증이 붙은 귀신을 쫓아버리는 행위가 심리치료라는 겁니다. 단 중세기 귀신을 쫓을 때는 뭐 한 번에 나가라 해서 나가는지 모르겠지만 21세기 심리치료는 서서히 프로세스, 과정 속에서 인격적으로 귀신을 내쫓는 행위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굉장히 그 말에 전 동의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다 귀신이 있어요. 여기서 귀신은 진짜 귀신이 아닙니다. 메타포입니다. 은유법입니다. 우울 귀신도 있고 강박 귀신도 있고 또 절망 귀신도 있고. 저는 이 귀신을 쫓아내 주신 우리 예수님한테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제 인생에서 주님이기도 하지만 예수님은 제 인생에서 저의 심리치료사이시기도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들아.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뭡니까 여러분들? 우리 자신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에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저와 여러분 자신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밑에 다 내려놓을 때 우리는 자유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귀신 품지 마세요. 근데 살다 보니까 저도 미운 사람이 있으니까 미운 귀신 들어오고, 분노가 막 올라오다 보니까 분노 귀신 들어오고, 그것 때문에 제가 또 판단을 그르쳐서 좀 잘못된 행동을 하기도 하고 그런 경험이 많았습니다. 아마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분명히. 예. 그러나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좀 없앨 수는 없겠지만 좀 줄여나가면서 마음속에 예수님 모시고, 혹시 신앙이 없는 분들은 마음 비우시고. 근데 마음이 비워질까요, 여러분들? 마음은 비워진 적이 한 번도 없대요. 예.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 인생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제 이야기가 여러분과 저의 마음속에 있는 그 귀신 들림을 치료할 수 있는 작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